아니, 저번에 이거 깼는데 뒤에 뭐가 또 있어. <laughs> 진짜 귀찮게. 야, 안돼. 사실 그때 끝나고 한 번 했거든? 빡빡이. <laughs> 아, 그리고 고양이 못하겠어. 목소리 못하겠어. 포기. <laughs> 쟤 있었지! 아! 나 쟤를 먼저 보내. 호잇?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오케이. 그 다음에 점프. 자, 먼저 가. 오, 씨, 그냥 잠깐만, 큰일 났다. 오, 야, 봤지, 봤지? 이게 나야. 아, 왜 그걸 못 가? 이게 나야. 오케이. 나이스! 오, 야, 야, 깜짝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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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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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페이크다.
아이! 오케이. 제발 아무것도 없다 해줘. 잠시만. 잠깐만. 깼어! 깼어! 가자 이제. 구름 누가 봐도 함정이지? 아, 잠깐만. 이것도 함정이었어. 아이, 장난해? 오케이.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이씨. 어?
아하. 아, 야, 야, 재밌는데? 야, 나 이런 거 좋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지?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진짜 뭐야? 아, 설마. 저렇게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 떨어져도 돼, 떨어져도 돼. 응. 구씨. 원래? 어? 저 엉금엉금 뭔가 이용할 가치가 있어 보여. 아이씨. 응? 어떻게 하는겨? 아. 잠깐만. 저걸 차야 돼. 내가 이용할 가치가 아까 있다고 했지. 이용하지도 못하고 죽어. 아니! 어디가! 어? 아, 뒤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헐. 아, 어디가! <laughs> 못 맞췄지롱. 잠깐만. 쟤 왜 안 맞았어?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 으아, 다 했다. 와, 다 깼다. 나중에 추가될지도 몰라요, 이게. 나 몇 번 만에 깼냐, 이거. 야, 217번 만에 깼네.